상대팀? 에이, 에이, 에이. 고등학교 다 쓰던데. 한 대 맞으니까 죽었어.
아, 꺼냐?
응.
대린이잖아, 이해해야 돼.
예, 됐습니다.
학원 수학 다 갖고 왔다. 아, 안 갖고 왔다. 수학책 없어. 왜? 아, 맞다. 아, 영어 그거 안 갖고 왔다. 이걸로 안 갖고 왔어. 도저히 돼, 씨발. 왜 영어?
안 하려고 하죠.
화이팅 화이팅.
있다, 있다, 있다.
싫은데요.
이걸 30명이나
네.
아니, 내 때문에 그냥.
싫은데.
아, 너 병신이냐?
그냥 한 번 더 이겨.
바보로 가잖아.
아니, 그냥 올릴 거냐?
하이어,
끝까지 봐야 돼. 봐봐, 이제 얘기했지, 어제?
하이어,
지금 내려준다 했지.
하이어,
진짜
하이어. 똑바로 해, 똑바로.
형이랑 맞다고. 아, 왜 시간밖에 안 되는데.
너 뭐라고요?
아.
아, 진호도 탔다. 뭐라고?
말투 족간.
저 병신들아.
있다. 8번 누렸지?
닥쳐 병신들아.
아니, 어디야? 어떻게 했냐, 이거. 오케이, 좋아. 아니, 미친.
1번 개웃기네.
야, 야.
방금 말투 누구냐?
아, 5,000원인데?
9번이냐?
아, 떴어.
아, 이거 교도관이다, 교도관.
9번 뚝배기 깨버린다. 9번 뚝배기 깨러 갑니다.
와, 미친. 아, 뭐해. 나 4kill 했는데.
뽀록. 10뽀록.
응, 너 0kill.
2킬, 수고.
0kill.
아, 뭐야, 씨. 아, 영진이가 나 죽였네. 영진아.
아씨, 카야쿠팔 진짜 족같은 거.
바로 죽어.
영진이 어딨어, 씨.
영진이가 나 죽였어.
아!
1번 뭐해?
5번.
우와.
1번 뭐냐, 실화야? 잘못 본 거 아닌지. <laughs> 9번 미쳤네.
9번이야, 9번. 저 9번 군대 갔다 왔네.
뭐야, 새끼 조져.
군대 갔다 왔어.
분필 죽여.
넌 군대도 못 가.
무키.
뭐야. 분필 죽었다.
키 작아서.
분필 엎드려 있다 죽었네.
<laughs> 아, 미친 새끼네.
눈 아파 지랄하다가 죽었네.
아! 흠이, 팀원이, 씨. 다 맞춰놓은 걸.
나 대가리 깠어, 내가. 수고? 대가리 깠어. 대가리.
아가리야.
여기 있네.
1kill,
미친놈.
2kill. 8번아, 좀 거슬린다? 진짜 맞아라.
알겠어요.
영진이.
알겠다.
그냥 뒤지세요.
알겠.
뒤져라, 그냥.
와, 또 새끼 킬딸. 팀원이 니 앞에. 팀원이 죽을 것 같은데?
닥쳐 병신들아, 닥쳐 병신들아.
내 새끼 뭐야, 보이지가 않아. 근데.
와, 우리도의 큐. 미친놈.
<laughs> 오!
고야, 고이, 저 고이야. 뻔하 저거 고이야, 고이.
에, 1번은 뒤에, 바로 뒤에, 1번, 바로 뒤에, 1번, 바로 뒤에.
신놈! 팀원이 저거 죽이자.
오케이.
아, 에임 봐, 씨발. 아, 그 뒤에도 있어. 그 뒤에도, 뒤에도, 뒤에도.
아, 한 명 더 있잖아.
그 뒤에. 그 뒤에.
팀원이 개 못하고.
뭐야, 이거.
누구야, 진짜?
<laughs> 무슨 새끼야?
배변거인 줄 알았네.
바꿔인 줄 알았는데?
그니까.
아, 계속 쟤가 내 걸 뺏긴다.
어? 야, 왼쪽에도 있어? 너 어딨어? 여기 있다.
야, 씨발. 야, 섹시 영진 존나 죽여놔.
아, 진짜 족같은 새끼. 뭐야, 바로 살아났네?
교도관. 이, 교도관이야?
교도관.
<laughs>
교도관, 부린다.
교관 더블.
너 어디 출신이야?
씨발, 좆됐다. 하... 낙하산 잘,
양각 밑팀.
어?
와. 와. 와.
아, 교도관. 어디 출신이야?
교도관이 좀, 같아.
다시 말해봐, 어디라고?
<laughs> 진짜 아가리에.
<laughs>
교도관.
뭐야?
밑팀. 와, 내가 다 했다, 씨.
잘한다, 또.
내가 다 하고 있다. 나 지금 4kill이요.
그건 안 물어봤고.
직관적이네.
근데 sawed-off 진짜 세네.
당연하지, 사건인데.
아가리.
음마.
<clears throat> 7번 뭐야, 여기 사람 있어.
어디?
아. 뭐야, 씨발. 아니, 씨발, 뭐해. 아, 그동안 왜 킬이야, 그동안.
그동안 몇 킬이야? 설마 0kill이야? 6kill?
에휴.
교도관이 무슨 훈련보다 못하냐? 나 6kill이다 씹새끼야. 분발하자 교도관.
그동안 이 새끼 돈 못 간다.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laughs> 그동안 네 옆에 여기 앉아봐, 왜.
찔러서 못 잡는 거야?
아, 그동안 옆에 있는다.
아!
와, 한숨 쉬지 마라, 입냄새 난다.
<laughs> 귀찮게 까부네.
얼마나 이빨을 안 닦았으면 마이크 너머로 입냄새가 들리냐.
말도 안 되는 소리지. <clears throat> 팀원이, 아! 아! 와! 와! 뭐하죠, 지금? 뭐하죠? 지금 뭐하죠? 지금 카풀 안 됩니까, 지금? 실업, 글러 먹었네, 글러 먹었어. 아, 팀원이 실화냐?
아, 영진이 아까부터 나 죽여. 아, 그동안 뭐해.
진짜 뭐만 하면 죽네.
그동안 뭐해.
아,
<laughs>
죽을 때까지 기다리는 건가?
저.
네. <laughs> 뭐 이 새끼.
어?
아까부터 옆에 있는 거 안 써, 얘.
안 사.
<laughs> 야야야. 아, 그동안 때문에 1번 나갔다.
아, 그동안 목소리 듣기 싫어갖고. 뭐야? 나 왜 안 돼야?
뭐가 하는데요?
커팔 한 대 맞고.
아, 영진이 아까부터 나 죽였다고. 그동안 관리 안 하냐?
와.
그동안 따라간다. 야, 일로 가자.
아가리 합시다.
알아서 마.
닥쳐라.
<laughs>
오케이. 12kill이다.
뭐야, 글록 이겼어.
그러자라고?
아니, 제발 좀 쏘지 마봐.
글록 이겼다고, 글록. 권총으로.
당연한 거 아니야? 그것도 무슨 사람이야?
글록 맹사권총 병신아.
와, 팀원이. 잡으세요, 그냥 팀원이시지.
뭐야.
팀원이 죽었죠?
교도관.
아니, 그동안 수행각 지키고 뭐 하는 거야?
은엄폐 못하게 해줄게, 내가. 수류탄 가고 뛰면 되잖아.
아. 아.
매각시킵니다.
아,
알겠습니다.
내 겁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없어. 업데이트 있는 거 아니야? 그거 맵 나와갖고.
아,
와! 와, 어떻게! 와, 어떻게 한 방 컷이 안 나.
존나 못해.
미친.
존나 못해.
씨, 아.
뭐야, 아, 왜 이게?
1등이요.
네.
땅끼리, 땅끼리요.